아, 제가 아까 아니 아니 제가 아까 그냥 아 살라만더 얻었는데 영상이 바로 끊겼어요. 아, 그 얻은 거 다시 이거 할게요, 여러분. 제가 아 이거 지웠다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니, 이거 아까 얻었습니다. 이거 산 거 아닙니다. 아, 제가 오늘 그래가지고 오늘 아니 오늘 뭔 이거 언제 얻을까요? 잃어버린 세계. 이거 상우가 얼려 있는데요. 이거 상우가 얼려서 있는데 이거 좀 그런데 여기 누가 왔다 간 곳이에요. 여기는요. 이건 부활 놀이방 이거 갖고 싶네요. 완전
왜 방 청소해, 여보야?
그 살라만더 얻었는데 그, 그 보석이나 그런 게 필요하거든요. 이상 토바. 아, 지금 왜 토바라고 해? 이거 뉴스는 확인 안 하는 게 좋고요. 그 상점에서 행사 상품 무료 이거 얻고. 얜 누구시? 아, 코코넛이구나. I'm a white, white rider. I'm 코코코넛. 아, 코코코넛. 아, 이거 현실해야 되는 거였구나. 살라만더 스 개포.
인혁아, 인, 인혁이 내일 장기자랑할 건 노래 한번 고를까?
왜 아파? 그 노래 내가 선택할 수 있거든. 그래서 나 지금 방송해야 돼. 바빠.
그럼 방송 언제 끝나?
아, 몰라도 돼. 내가 알아서 해.
인혁아, 그런 말이 어딨어. 그럼 끝났네.
어. 나 지금 방송해야 된다고.
좀 있으면 자야 되잖아. 서- 노래 선택해서 그럼 아빠한테 알려줘봐.
아, 아니 내가 알아서 선택할 수 있다고.
그래, 인혁이 알아서 선택할 수 있는데.
아니, 그 포켓몬 댄스 노래 나 학교 가서 알아서 선택할 거야.
아니, 아빠한테 보여줘봐.
아니, 나 이따가 할게.
그럼 이따 보여줘야 돼. 좀 이따 아빠 기다릴게.
어, 어.
어.
아빠 때문에 방해되잖아.
인혁.
아, 님들 아빠가 좀 방해가 되긴 했습니다만 그런데 마저 하겠습니다. 아,
방송 누가 봐?
응. 이제 그만만 해. 나 신경 쓰여서. 아, 여기 있는 거 다.
나무 다 제거해야겠네. 어. 아, 보지 말라고. 딴 데 가서 해야지. 아, 제가 화나서 그 딴 데 가서 할 거거든요. 그, 이거 다 없앨까 하거든요. 그, 이제 기름만 만들면 되는데, 그, 내일 할까 하거든요. 이거 장식에다가, 어, 사, 사원? 그, 이거, 장식할게요, 이거. 이렇게 해야 드래곤들 있는 곳을 지나갈 수 있고, 어우씨, 어떡해. 이상, 토바.